룻기 일 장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사사들이 치리하던 때에 그 땅에 흉년이 드니라. 유다 베들레헴의 한 사람이 그의 아내와 두 아들을 데리고 모압 지방에 가서 거류하였는데 그 사람의 이름은 엘리멜렉이요 그의 아내의 이름은 나오미요 그의 두 아들의 이름은 말론과 기룐이니 유다 베들레헴 에브랏 사람들이더라. 그들이 모압 지방에 들어가서 거기 살더니 나오미의 남편 엘리멜렉이 죽고 나오미와 그의 두 아들이 남았으며 그들은 모압 여자 중에서 그들의 아내를 맞이하였는데 하나의 이름은 오르바요 하나의 이름은 룻이더라. 그들이 거기에 거주한 지 십 년쯤에 말론과 기룐 두 사람이 다 죽고 그 여인은 두 아들과 남편의 뒤에 남았더라. 그 여인이 모압 지방에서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을 돌보시사 그들에게 양식을 주셨다 함을 듣고 이에 두 며느리와 함께 일어나 모압 지방에서 돌아오려 하여 있던 곳에서 나오고 두 며느리도 그와 함께하여 유다 땅으로 돌아오려고 길을 가다가 나오미가 두 며느리에게 이르되 너희는 각기 너희 어머니의 집으로 돌아가라. 너희가 죽은 자들과 나를 선대한 것 같이 여호와께서 너희를 선대하시기를 원하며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허락하사 각기 남편의 집에서 위로를 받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하고 그들에게 입맞춤에 그들이 소리를 높여 울며 나오미에게 이르되 아니니이다. 우리는 어머니와 함께 어머니의 백성에게로 돌아가겠나이다 하는지라. 나오미가 이르되 내 딸들아 돌아가라. 너희가 어찌 나와 함께, 나와 함께 가려느냐. 내 태중에 너희의 남편 될 아들들이 아직 있느냐. 내 딸들아 되돌아가라. 나는 늙었으니 남편을 두지 못할지라. 가령 내가 소망이 있다고 말한다든지 오늘 밤에 남편을 두어 아들들을 낳는다 하더라도 너희가 어찌 그들이 자라기를 기다리겠으며 어찌 남편 없이 지내겠다고 결심하겠느냐. 내 딸들아 그렇지 아니하니라. 여호와의 손이 나를 치셨으므로 나는 너희로 말미암아 더욱 마음이 아프도다 하매 그들이 소리를 높여 다시 울더니 오르바는 그의 시어머니에게 입맞추되 룻은 그를 붙쫓았더라. 나오미가 또 이르되 보라, 네 동서는 그의 백성과 그의 신들에게로 돌아가나니 너도 너의 동서를 따라 돌아가라 하니 룻이 이르되 내게 어머니를 떠나며 어머니를 따르지 말고 돌아가라 강권하지 마옵소서. 어머니께서 가시는 곳에 나도 가고 어머니께서 머무시는 곳에서 나도 머물겠나이다. 어머니의 백성이 나의 백성이 되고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시리니 어머니께서 죽으시는 곳에서 나도 죽어 거기 묻힐 것이라. 만일 내가 죽는 일 외에 어머니를 떠나면 여호와께서 내게 벌을 내리시고 더 내리시기를 원하나이다 하는지라. 나오미가 룻이 자기와 함께 가기로 굳게 결심함을 보고 그에게 말하기를 그치니라.
이에 그 두 사람이 베들레헴까지 갔더라. 베들레헴에 이를 때에 온 성읍이 그들로 말미암아 떠들며 이르기를 이가 나오미냐 하는지라. 나오미가 그들에게 이르되 나를 나오미라 부르지 말고 나를 마라라 부르라. 이는 전능자가 나를 심히 괴롭게 하셨음이니라. 내가 풍족하게 나갔더니 여호와께서 내게 비어 돌아오게 하셨느니라. 여호와께서 나를 징벌하셨고 전능자가 나를 괴롭게 하셨거늘 너희가 어찌 나를 나오미라 부르느냐 하느니라. 나오미가 모압 지방에서 그의 며느리 모압 여인 룻과 함께 돌아왔는데 그들이 보리 추수 시작할 때에 베들레헴에 이르렀더라. 아멘. 룻기는 사사시대에 있었던 일입니다. 사사시대의 특징은 사사기 마지막 부분인 이십일 장 이십오 절에 그때에 이스라엘의 왕이 없으므로 사람이 각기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다라고 그렇게 밝히고 있습니다. 삶의 행동의 기준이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하는 시대입니다. 유대 땅 베들레헴에 흉년이 들자 엘리멜렉은 아내 나오미와 두 아들을 데리고 모압으로 이민을 갔습니다. 거기에서 두 아들은 결혼을 했고 남편과 두 아들이 죽음을 맞이했습니다. 이제는 두 며느리만 남게 됩니다. 약속의 땅, 축복의 땅에 흉년이 임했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돌보심이 사라짐을 상징할 때가 많습니다. 엘리멜렉의 불행의 시작은 흉년의 때 자기 하고 싶은 대로 가족을 데리고 모압으로 떠났기 때문입니다. 결국 모압에서 십 년 세월 동안 가문의 모든 남자는 죽고 여인 셋만 남게 되는 비극을 맞이하고 말았습니다. 이때 나오미는 모압에서 베들레헴에 흉년이 들었었는데 이제는 풍년이 돌아왔다. 하나님이 그의 백성들에게 흉년을 걷어가시고 풍성한 곡식을 주셨다라고 하는 소식을 듣고 두 며느리를 데리고 고향으로 돌아오려 길을 떠납니다.
한 명은 친정으로 돌아가 버렸고 룻만 함께 베들레헴으로 돌아왔습니다. 룻이 베들레헴으로 돌아왔다라고 하는 소문이 삽시간에 번졌습니다. 보는 사람들마다 이 사람이 십 년 전 흉년의 때에 고향을 버리고 모압으로 이민 가서 망한 나오미가 아니냐 하고 떠들었습니다. 그때 나오미가 사람들에게 말합니다. 나를 더 이상 나오미, 즉 기쁨이라고 부르지 마십시오. 내가 베들레헴을 떠날 때는 풍족했지만 나의 잘못된 선택 때문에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나를 징계하셔서 모압에서 남편과 두 아들과 모든 재산을 잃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몹시도 괴롭게 하셨으니 이를 이제는 더 이상 나를 마라, 고통이라고 불러야지 나오미라 부르지 마십시오. 룻기 일 장은 한 가족의 흥망성쇠를 통해서 하나님의 구속 역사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완전히 망한 이 가족이 어떻게 다시 은혜를 입어 흥하게 되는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첫째, 복된 소리를 들을 수 있는 귀가 있어야 합니다. 모압으로 이주하여 십 년의 세월 동안 나오미는 남편과 두 아들을 잃고 재산마저도 다 잃었습니다. 수많은 소리들이 들렸을 것입니다. 비록 이방 나라 모압이었지만 십 년 동안 그곳에서 정착해서 살았으면 주변의 사람들이 나오, 나오미의 모든 형편과 상황 너무나 잘 알았을 것입니다. 남편 잃고 두 아들 죽어가는 그 모든 모습들을 보며 얼마나 많은 소리들이 들렸겠습니까? 그러나 육 절에 보면 여호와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돌보아 주셔서 베들레헴에 풍년이 들게 하셨다라는 말을 듣고 고향으로 돌아갑니다. 들려오는 수많은 소리 중에서 이런 복된 소리를 들을 때 하나님의 은혜를 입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마음이 둔하여 이런 복된 소리를 잘 듣지 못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마음이 석회처럼 딱딱하고 단단하게 굳어있는 사람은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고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한다라고 마가복음 팔 장 십팔 절에 꾸짖었습니다.
이러한 딱딱한 마음 굳어있는 사람들을 에스겔 선지자를 통해서 에스겔 삼십육 장 이십육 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새 마음을 주시고 성령을 넣어주시면 돌처럼 굳은 마음이 도려내지고 살처럼 부드러운 마음이 될 것이라고 약속하셨습니다. 우리의 마음이 성령으로 부드러워져서 복된 소식을 듣고 은혜의 깊은 곳으로 들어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둘째, 회개가 은혜의 시작입니다. 나오미는 자신의 비극적인 현실을 깨닫고 회개했습니다. 사사시대의 모든 사람들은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십 년 전에 나오미의 가정도 일반 사사시대 사람들이 하는 것과 똑같은 방식으로 모압이라고 하는 잘못된 길로 갔습니다. 그리고 가정의 남자들을 다 잃고 망하고 난 다음에 다시 베들레헴으로 돌아옵니다. 회개는 자신의 잘못된 것을 알았으면 뉘우치고 올바른 길로 가는 결단과 용기입니다. 고향으로 돌아와 자신의 잘못되어진 인간적인 선택이 자신을 불행하게 만들었고 하나님께서 자기 자신을 징계했다라고 고백합니다. 시편 사십구 편 이십 절에 존귀하나 깨닫지 못하는 사람은 멸망하는 짐승 같다고 그랬습니다. 사람이 제 아무리 위대하다 해도 깨닫지 못하는 사람은 짐승과 별반 다를 것이 없습니다. 망해도 회개하지 않으면 더 깊은 절망으로 빠집니다. 그러나 아무리 망해도 하나님께서 개입하시고 하나님께서 징계하셨음을 깨닫고 회개하면 그때부터 복을 얻습니다. 회개의 시작은 하나님의 은혜의 시작입니다. 하나님께서 개입하셔도 그것을 깨달아 알지 못하니까 문제입니다. 내 인생에 몰아닥치는 파도 속에서 고통과 절망 중에 하나님이 개입하실 때 바른 길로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회개를 통해 다시금 은혜의 물줄기를 바꾸어 놓으시기 바랍니다. 십이월이 시작이 됐습니다. 십이월은 성탄의 계절, 은혜의 계절, 사랑의 계절입니다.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우리는 아무것도 아니고 영원히 멸망받을 자식에 불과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있었기에 우리는 놀라운 복과 은혜를 누릴 수 있었습니다. 우리의 마음이 성령으로 부드러워져서 하나님의 복된 소식을 듣고 은혜의 자리로 들어가는 축복된 삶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잘못되어진 삶이 있다고 하면 회개를 통해서 다시금 축복의 자리, 은혜의 자리로 돌아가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깨닫고 그 은혜 속에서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 가운데 살아가는 복된 믿음의 삶이 되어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십이월 한 달 동안도 하나님이 우리를 돌보시고 우리 가정에 함께 하시고 우리 자녀들에게 함께 하시고 우리의 직장과 우리의 산업과 우리 하는 모든 일들, 또 이 나라 이민족과 유정교회 가운데 함께 하셔서 하나님의 축복의 역사가 드러나는 복된 한 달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삶을 살아가다 보면 사사시대 사람들과 똑같이 내 마음에 원하는 대로, 내 생각대로, 내 계획대로, 내 뜻대로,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살고 싶을 때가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삶을 살다 보면 우리에게는 정말 우리가 원하지 않는 고통과 아픔과 힘든 순간들을 맞이할 때가 있습니다. 그런 절망과 좌절과 아픔과 상처 속에 있을 때 복된 소리를 들을 수 있는 귀가 열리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마음이 단단하게 굳어 있어서 하나님의 복된 소리를 듣지 못하게 하는 그런 안타까운 현실이 되지 않게 하시고, 마음이 성령으로 부드러워져 복된 소식을 듣고 은혜의 깊은 곳으로 나아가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잘못된 길로 갔다가 그곳에서 깨달아 회개가 있게 하시고 회개를 통해서 다시금 은혜의 자리로 돌아가는 축복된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 인생에 개입하실 때 우리가 깊은 절망 속에서 하나님의 개입하심을 깨달아 알고 그 자리에서 다시금 회개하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바른 길로 돌아가 축복된 삶으로 나아가는 바른 길의 소유자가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십이월 일일입니다. 이 한 달 동안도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고 가장 행복하고 가장 축복된 역사를 이루어가는 십이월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한 달 동안 우리의 주인이 되신 하나님을 의지하고 믿음으로 나아가게 하시고 우리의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기며 믿음 안에서 아름다운 결실을 맺는 귀한 십이월 되게 하옵소서. 한 해의 마무리를 잘하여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아름다운 결실, 풍성한 열매 맺는 복된 삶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